손에 땀.
어, 땀, 땀. 과연?
아, 느끼고 있습니다.
와! 와, 정답이에요! 아, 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기회료가
대충 알고.
대충 말, 말고요.
대충 얘기하면 아무것도
아, 앵커님, 아, 네.
이제 분권의 달인 다음에 다음 컨텐츠로 도전 코너인데 이게 무슨 코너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제작부 분들께서 만져만 봐도 종이를 어떤 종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하셔서 이거를
아, 이게 가능한가요?
불가능한데 가능하다고 하셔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나서.
아, 그럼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한번 그러면
눈을 감고 돌아주시겠어요? 어, 잘, 어, 조심조심.
이제 도전이 시작됩니다.
네네. 자, 손을 뻗어주시겠습니까?
아, 이게 가능한가?
여기에 이렇게 만져주시면 됩니다. 네, 요종이고요. 지금 눈은 감고 계신 상태입니다.
실론 떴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네. 느껴지시나요?
네.
와, 이걸 느낀다고?
아, 이거 좀 헷갈리긴 하는데 이게 모조지 아니면은 클라우드 둘 중에
네.
오,
하나인데, 예.
아, 네.
정답이 있습니다.
정답 있나요?
네, 있습니다.
와, 이걸 느꼈네요?
오십 대 오십.
이걸 어떻게 느꼈대?
근데 팔십 그램이네요.
오, 팔십 그램 맞습니다. 와, 그램수 맞추셨고요.
대박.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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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이에요.
<laughs> 클라우드.
이거 빨리 주민, 주민, 주민해 주십시오.
주문해주세요.
소름 돋았어 지금. 클라우드지 맞습니다. 와, 맞아요.
아, 이렇게 되면 팀장님을 또,
팀장님. 괜찮으시겠어요? 아유, 더 어려운 앙상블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분명히 처음에 안 된다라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어, 진짜 푸.
팀장님은 좀 어려운 걸로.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어, 한번 제작팀에서 대리님께서 한번, 네.
어, 제작팀 직접.
일단 쉬운 걸로 하나 가고.
인간적으로 우리 한, 좀 사용했던 용지를 좀 하자.
<clears throat>
팀장의 자리를 이제 타이틀전으로.
아, 그럼요. 어.
아!
만약에 이거를 못 맞추신다, 이거 그러면은 커피라도 한번
네.
오.
아, 동의하시나요?
못 맞추시면.
예, 예.
어!
오. 커피, 커피.
손을 뻗어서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어. 과연
아, 느끼고 있습니다. 왜요? 느끼고 있잖아요. <laughs> 예.
한빛 출판 네트워크 네네. 제작부 팀장님이시고요.
무려 백 명, 백 명을 상대로.
백 명을 아우르는 네.
백오십?
아,
맞추셨다.
백오십? 백오십 그램 아트지?
찢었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트시, 아트지 백오십.
아니, 이걸 어떻게 느끼면 맞출
네, 아트지 백오십.
이거를 어떻게 아시는 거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느끼면 되나요?
이거, 이렇게?
아니, 이거 어떻게 느껴 이걸?
이거는 맨날 느껴도 몰라요.
이거 어떻게 가능하지?
아, 막 화가 나네요. 만지는데 하나도 느껴지는 게 없어요. 네.
저희도 솔직히 그거를 뭐 이렇게 연습하지를 않아서 <laughs> 작은 질감이 다르다라는 것만 알지.
그쵸, 그쵸.
어, 아, 너무 대단하네요.
대단.
일단 커피는 날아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날라갔네요, 커피가.
어.
아, 안타깝네요.
뭐 커피 사는 커피는 뭐 그래도 뭐
어.
아,
네, 팀장님?
출연, 이 출연 기념으로 시원하게 팀장님께 쏘시는 걸로.
네네. 네.
출연료 나오죠? 그거
<laughs>
고충 말고,
마음껏 얘기해주세요. 대충 말, 말고요.
대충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
네, 고충은 말고.
아, 진짜.
어, 실제로 책 제작 사양이나 제작 부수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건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제작 기간이 이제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 한빛은 그냥 좀 관행적이라고 해야 될까? 보통 한 일주일 정도면 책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통 이렇게 대개들 많이 알고 계세요.
왜냐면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음, 그쵸.
예, 예, 예. 아이티 출판부 책들은 고제작 사양 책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한 일주일 정도 후면은 일반적으로면 나오는 게 맞고, 근데 뭐 양장도서라든가 이렇게 좀 책 표지 이렇게 빳빳하게 이제 두껍게 돼 있는,
음,
어,
그쵸.
그래서 그런 제작 기간이 좀 많이 걸리는 그런 사양에 대해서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조금 저희한테 좀 주시면은
네.
어,
저희도 조금 더 품질에 좀 신경을 써서 좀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한데, 간혹 어려운 제작 사양임에도 불구하고 긴급히 요청하시면은 그렇게 빨리빨리 하는 데서 좀 문제도 확실히 좀 발생될 가능성이 좀 많이 높거든요.
어.
책이 빨리 와야 된다. 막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고충 아님 좀 고충 사양에 따라서 조금 좀 배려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는.
음, 이미 뭐 베테랑 분들이셔가지고 뭐 잘 기다리면은 또 기간 안에 빠르게 해주시니까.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빨리 나와야 하는 책들도 있어요.
그쵸.
어, 저희가 뭐, 뭐 예판을 걸어놔서 뭐 정해진 날짜에 출고가 돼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앞 단계에서 외부적인 요건에 의해서 이렇게 좀 출간일이 지연이 됐는데 최근 완성된 예정된 날짜에 나와야 되는 뭐 그런 상황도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그쵸.
그럴 경우에는 저희도 서둘러서 해야죠. 정말 열흘 걸릴 거를 육 일, 칠 일 걸릴 수 있게끔 단축하기도 하는 게 제작팀의 역할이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저희가 빨리 하는 것도 어, 저희의 역할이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음, 조금은 배려를 해주셨, <laughs> 해주셨으면 하는
어.
음,
마음에서
시원한 얘기.
여러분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요거는 제작팀의 자랑, 뭐 아니면 혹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생각을 안 해봤는데
좋은 점이 <laughs>
어, 좋은 좋은 생각 안 해보셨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장점 넣어야 돼, 꼭.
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원체 다 좋아서.
아, 또 그게
아,
와, 이걸 또 이렇게, 어, 다 좋아서.
또 그런 거였구나. 아, 또, 네.
아, 이건 자르고 싶네요.
아, 네, 잘라주세요, 커트.
예. 예.
뭔가 있지 않을까요? 뭔가 결과물을 아직 책이 나오기도 전에 그쵸, 먼저 볼 수도 있고 그런 장점도 있지 않을까요?
먼저 볼 수 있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아니면 또 협력업체 분들하고 다양한 사람 만나는 게 또 큰 장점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드는데 어떠신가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렇죠. 일단은 뭐 업계분들하고 뭐 다양한 대화를, 제작 업계 전반적인 그런 소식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이제 좀 듣는 케이스가 많이 있어요. 어, 그런 분들 통해서 어떤 제작 관련 정보도 이제 듣고 해서 실제적으로 제작에 이렇게 뭐 반영하는 케이스도 간혹 있고.
사람 이제 면대면으로 보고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거는 저희 입장에서 약간 장점 같, 부럽기도 하고 그렇게 느껴지네요.
혹시 대리님도 제작팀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을까요?
편집자분들은 모니터 화면만 보시면서 책을 상상하셨겠지만
그쵸.
어떻게 나올지?
저희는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일단 다 알기 때문에 예측하는 책의, 책의 꼴들 상상할 수 있다
음.
음.
아, 기획 편집자 하기 전에 제작팀에서 인턴을 삼 개월 하면 한 달 정도
정도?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다.
어, 괜찮은 커리큘럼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편집부여도 제작부 탐방 같은 걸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
자주 올라오세요.
<laughs> 자주 안 좋은 거 아닌가 몰라. <laughs> 나오는지
아니에요.
그 문, 문제 생겼을 땐 당연히 <laughs> 오셔야겠지만 그 외적으로 자주 오셔서
아닌가요?
상담을 많이 하러
어,
어, 아,
올라오세요.
어, 상담을 많이 하시는 게,
상담을 하러.
네.
어,
어, 그러면 저희가 이, 이 부분에 어디가 가려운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 그쵸.
네.
어, 그 부분이 어디가 가려워하면 그 부분은 시원하게 긁어드릴 자신이 있거든요. 음, 네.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내가 만들고 싶은 책이 어떤 모양인지를 올라오셔가지고 설명해 주시는 분이 많으세요.
음.
이분이 어떤 책을 만들고 싶은지에 대한 이해도가 저희가 조금이라도 생기게 되면 그게 그대로 제작에 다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아, 제가 그 양장을 또 진행하게 되는데, 예, 누차 말씀드리지만 양장을 진행하게 되는데,
아, 네.
공장 같은 거 하실 때는 꼭 오셔야 돼.
아, 그럼요.
그래야 정말 <laughs> 알짜배기 정보를 저희한테 빼가실 수 있어요.
어,
어, 요, 요, 요,
마찬가지.
음.
예.
요 책이죠. 화제의 책.
갑자기 홍보를 하나요?
네.
<laughs>
디자인 팀과 제작부의 굉장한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형압이라고 하- 하죠.
예, 형압이라고 하는 건데 표지에 있는 텍스트가 이제 편지지와 같은 그런 형압 두 종류가 있는데 오목하게 할 수 있고 볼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잘 모르시는 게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라는 거.
아, 본인 책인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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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굉장히, 예.
되게 많이 판매되는데 비트코인 책입니다.
아, 네.
악상주의를 <laughs> 많이 사주세요.
아, 나름 또 재밌네요. 제작팀하고 또, 예, 친해지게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요. 이걸 부서별로 다 돌아가면서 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어떠신가요? 오늘 인터뷰 어, 괜찮으셨나요?
오늘 처음이에요.
이거 릴레이식으로 다음 팀 추천해도 됩니까 혹시?
오!
오, 아주 좋은데요?
<laughs> 추천하셔도 됩니다.
다음 팀, 예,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다 좀 가장 신비스러운 팀이 그 에듀팀 음, 개인적으로
신비스러운 팀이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뭐 이거 안 되면은 이, 요 부분 잘라주시고 <laughs> 편집해 주시고.
네.
어.
일단 뭐 영상 나가고 나면 하시겠죠.
어.
어.
네, 다음 팀은 이제 에듀팀이라고, 예, 제가 한 게 아니라 이제 팀장님께서 지, 지목을 해주셨습니다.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아, 너무 게스트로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네요.
재밌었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